어, 영상부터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지난주에 그 사업을 갖다가 이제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어떤 부분들을 항상 예, 이제 많이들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이제 네트워크 마케팅은 이미 다 정해졌거든요. 근데 이제 안 하다 보니까 자꾸 물어봐요. 어떻게 하면 좋냐. 사실은 우리 성공의 팔 단계 큰 흐름을 대충 그걸 먼저 좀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단은 어떻게 하면 돼? 어, 네가 그냥 일단 소비자에서 사업가로 변신하는 결단을 해. 그리고 그러려면 자, 너 소비자 입장하고 그 너 슈퍼를 그냥 가던 입장하고 네가 슈퍼 주인 되는 거하고 틀리지. 설렁탕 집 가서 설렁탕 먹는 거와 네가 차리는 거는 달라지는 거야. 그 부분에 사업자로서의 어떤 변신 결단에 대한 것들을 안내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걸 혼돈하세요. 그러니까 요즘도 이제 가끔 가다 보면 그 밑에 파트너들이 질문을 받습니다. 근데 그 스폰서한테 본인이 소비자인 상황에서 질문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 뭐 이렇게 주문하는 건 요게 왜 안 돼요? 어. 그 본사에다가 일 대일 문의해서 본인의 쇼핑몰이니까 본인 물어보는 거거든요. 요 자그마한 것들이 그만큼 차이가 난다라는 겁니다. 결단한다라는 거는요, 소비자가 아니라 사업자로서 내가 사업 주체자의 어떤 그, 어, 자발적으로 자기가 주도적으로 나가겠다라고 하는 그런 결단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사업을 갖다가 하겠다 생각했으면 이 백 일 동안 주도적으로 내가 사업 소비자에서 그냥 단순 고, 어, 정보를 받은 또 좋은 물건 쓰는 소비자에서 아, 내가 이걸 사업을 하겠다라고 결심해서 결단하는 거예요. 아, 내가 소비자 삶에서 이제 사업자로 다 변신하자. 그럼 그 자세가 바뀌어야 되는데 아직도 스폰서님 결제하는 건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그 물은 그거가 물론 한 번 정도는 가르쳐 줄 수 있는데, 예, 그것을 의지하는 것은 아직 사업의 준비가 안 됐다.
저는 항상 이 사업을 하게 되면 제가 주도적으로 했습니다. 본사에 물어보고 뭐 스폰서한테 일단 물어봐야겠죠. 초기 삼 개월은 밀착해서. 근데 너무 기본적인 것들, 반복적인 것들은 본인 스스로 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초기 삼 개월, 백 일 동안이 사실은 자세 잡고 그런 어떤 하나하나 가르칠 때마다 자기가 소화해서 다음번에는 어, 이것을 완전히 익혀서 내 파트너들한테도 정확하게 어, 한 번에 딱 그 전달하고 끝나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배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변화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복장서부터요, 마음가짐, 기타 그 생각들 다 변화하셔야 되는데 이거를 갖다가 내 마음대로 변화하시면 안 되고요. 시스템을 활용해서 시스템에서 가르쳐 주는 대로, 그리고 또 시스템을 안내하는데 내가 만약에 내가 가르치려고 하기 시작하면 헷갈리거든요. 시스템에 안내하고 활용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학생이고 시스템에서 배우고 스폰서가 안내하는 대로 지금 하고 있다. 이걸 갖다가 복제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거에 그, 어, 결단을 하라고 제가 얘기했죠. 어, 지난주에 이제 솔기의 결단 다 했습니다. 요거 한번 다 보셨나요? 예, 요거 숙제 점검 해봤고요. 이렇게 변화하는 데는 고통이 수반이 됩니다. 많이 아픕니다. 주변의 반대도 심하고, 요 일주일 동안 내가 이제 또 사업을 결단해서 막 얘기를 해보면 어떻습니까? 예, 뭐 잘 얘기 따라줘서 오, 미팅에도 참여하고 스폰서 라인 미팅에도 오고 막 이러지 않잖아요. 너 어쩌다 그렇게 됐니? 막 이렇게 어, 쪼아버립니다. 저희를. 그때 이제 꿈을 뺏기지 않도록 좀 하셔야 되고 있고요. 그래서 결단하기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이제 꿈을 향한 결단에 대한 얘기를 했죠. 다 결단하셨습니까? 어, 꿈은 꾸셨습니까? 내가 홀딱 반할 만한 그런 꿈을 갖다 꾸셔야 돼요. 그 정도 꿈을 안 꾸고 적당히 꾸어버리면요, 웬만한 거절에 그냥 포기해버립니다. 그래서 익숙한 것들과 결별하셔야 돼요. 예. 투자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주식이 부족해도 경험이 없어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삼 개월 동안 철저히 배우시는 겁니다. 근데 배우시기만 하면 안 돼요. 배우면서 내가 꼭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삼 개월 동안. 그래서 먼저 제일 먼저 주도적 삶을 살겠다. 그리고 긍정적으로 살겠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사회에서 그 사는 것은요, 직장인이나 이런 거 보면 사회 그 기류에 따라서 자꾸 부정적인 거에 내가 휩쓸리는 경우가 많아요. 자기도 모르게 말투가 부정적이에요. 상사 꼬고 뭐 이렇게 좀 회사 불만하고 사, 그, 어, 퇴근해서 술 한잔 하면 어, 상사하고 그 회, 회사 사장 씹는 게 이게 그냥 그 자랑거리인 양 이렇게 하거든요. 그것을 여기에 와가지고도 그 회사 씹고 스폰서 씹고 하는 분들이 계세요. 절대 안 됩니다.
어, 자기가 주도적으로 자기 모든 것을 자기가 책임지겠다고 하고, 그 다음에 어, 절대 긍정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 회사에서 주문이 갔다가 늦게 온다. 그럼 막 뭐라 할 게 아니라, 아, 주문이 늦게 올 만한 어떤 이유가 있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전산이 조금 안 되더라도 어? 어. 아, 지금 어떤 지금 전산에 트래픽이 좀 걸렸겠지 이래야 되는데 막 그거 가지고 씩씩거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아, 이 따위로 말이야 해가지고 되겠어? 막. 그러니까 그 자기 자, 이게 자기 회사거든요. 자기 얼굴에 침 뱉는 거예요. 자기 쇼핑몰이에요. 자기 몰. 자기 쇼핑몰인데 그게 자기가 잘못되면 그 전산팀에 알아본다는 마음으로 확인해야죠. 본인이 사장이에요. 본인 소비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사장으로 주도적으로 하겠다. 이 결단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꿈을 이룰 수 있는 주변의 대가를 치를 마음의 준비를 철저히 하라. 어, 여기까지고요. 이어서 그러면 과거 익숙한 것들을 잘라냈습니까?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결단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바로 스타로서 내가 창업하겠다는 그 결심입니다. 말로가 아니라. 우리 김유신 스폰서 늘 얘기했죠. 어저께도 또 반복하시더라고요. 어, 투스타 치지 않은 사람은 투스타 칠 수 있는 파트너를 못 만든다고. 그러니까 후원하지 않는다고. 맞는 말이거든요. 어, 여러분의 사업을 위해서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결단 못하는데 나만 자기는 그 저기 소비자 마인드로 그냥 칫솔이나 몇 개 뭐 이렇게 산 사람이 어떻게 파트너 어, 초대해가지고 그 사람 갖다가 사업자로서 만들어 달라고 하면 그거 되겠습니까? 소비자 만드는 거는 본인들이 하는 겁니다. 스폰서, 스폰서를 갖다가 이렇게 에, 호일러 법칙에서 어, 모실 때는요, 어떻게 해요? 이 창업을 시키게끔 하는데 전력 투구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려면 내가 먼저 창업을 해야 됩니다. 고속도로, 성공의 고속도로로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요? 어? 내 꿈을 갖다 이루려고 하는 거 하려면 성공의 고속도로에 티켓팅 값을 해야 됩니다. 그 톨비를 내는 거예요. 그죠? 그것을 갖다가 첫 한 번, 인생에서 첫 한 번 하는 거를 내가 결단하게 하게끔 하는 거를 용기 있게 그것을 스폰서가 모셔오신 분이 어떻게? 어, 새롭게 한 그 초대하신 분한테 도와주는 일을 스폰서가 같이 하는 거지 그 스폰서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스폰서는 분위기를 만들고 해야 될 당위성을 얘기를 하면 옆에서 어떻게 해요? 스타를 치게끔 하는 거를 본인이 같이 야, 나 믿고 하자. 어? 나도 이렇게 했어. 나 믿고 야, 그까짓 그거 뭐 백만 원 정도 내가 나중에 책임도 져줄 수 있어. 물건이 나쁘면 어? 내가 책임도 져줄 수 있어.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필요하더라 이게. 그래서 저희 사업에서 제일 중요한 게 내가 스타가 결심을 하고 내 파트너를 스타로 만드는 것. 그래서 요번에 예, 이천이십일 년 요번에 한 해에 가장 중요한 일월 달에 백 일 동안 어떻게 했습니까? 회사에서 파이브 스타 제도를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오로지 이제 아주 간단하게 됐습니다. 목표가 파이브 스타, 백 일 동안에 파이브 스타 몇, 몇 그룹을 만드냐. 적어도 이십, 이십, 이십 스타를 만드는 거다, 이죠. 백 일 동안 이십 스타 만드는 것. 이게 사업에 해야 될 일입니다. 근데 갑자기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그, 어, 수명 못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그래서 순차적으로 하셔야 돼요. 첫 번째, 나 자신에게 먼저 투자를 해야 돼요. 내가 아직 사업할 수 있는 준비가 안 돼 있잖아요. 그래서 내 매장을 꾸며야 돼요. 인테리어를 해야 돼요. 그죠? 그 내 몸을 만드는 거예요. 화장품을 쓰는 겁니다. 나를 갖다가 피부를 이쁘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모델이니까요. 그리고 내가 홍보대사니까요. 내가 사업자니까요. 소비자가 아니에요. 사업자로서 내가 광고 모델이 돼야 되고 매장을 갖다가 인테리어를 하는데 내 몸을 인테리어 하는 거예요. 에? 그리고 집을 인테리어 하는 거예요. 집을 어떻게 인테리어 하느냐? 지쿱 제품으로 싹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게 인테리어예요. 그러면 누군가 어, 차 한잔 마시러 놀러 왔어도 어떻게? 어? 야, 안 보이던 게 보이네? 어? 화장품에, 아, 저 화장실에 있는 이거는 뭐야? 어, 요새 지쿱 거를 바꿨는데 친환경 무독성 제품으로 너무 좋아. 이렇게 내가 제품을 완전히 애용하고 내가 사업, 그 남들이 누군가 집을 초대했을 때 집에 온 사람들이 고객이라고 생각해서 자연스럽게 어, 궁금해서 물어보게끔. 그런데 어, 피부마저 좋아졌어. 야, 너 피부 이뻐졌다. 너 뭐 강남에서 뭐 시술 받았니? 어, 나 시술 받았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뭔데? 어, 어디에서 했는데? 어, 지쿱이라는 데서. 아, 그런 성형회사도 있어? 어, 내가 자연 성형회사 지쿱 화장품을 바꿨었더니 이렇게 됐어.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 그러니까 그런 준비라는 거예요. 홍보대사 준비를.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내가 지쿱 제품과 사랑을 나눠야 돼요. 애용을 해야 돼요. 사랑에 빠져야 돼요. 그래야 자랑을 하거든요. 그 뭐, 그 노래도 옛날에 있잖아요. 사랑을 하면은 예뻐져요. 뭐 이런 노래 있죠. 이뻐지셔야 돼요. 밝아지셔야 돼요. 꿈을 꾸셔야 돼요. 그러면 야, 전현이 갑자기 왜 이렇게 이뻐졌지? 속으로 그런 생각을 갖게끔 해야 돼요. 어? 그래서 뭐 화장품 바꿨니? 이런 얘기. 시술 받았니? 이런 얘기 들을 정도로 한 달간을 집중 나를 인테리어하고 내 집을 갖다가 어, 완전히 바꾸셔야 된다. 어? 그 다음에 나의 복장 차림 이런 것들. 그래서 외적 자세, 음, 외적 자세, 옷, 머리 모양, 표정 관리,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명함 준비, 그 다음에 비즈니스 가방, 그 다음에 회사 소개에 대한, 그러다 물어보면 바로 회사 소개를 말로 하시는 게 아니라, 아 그래? 그럼 내가 요 자료 참고해서 내가 얘기해 줄게. 우리 카탈로그하고 제품 카탈로그 다 있죠? 그런 거 준비하는 거예요. 그럼 내적 자산은 뭐냐? 한 달 동안 집중해서 내가 체인점 운영, 쉽게 해서 지쿱 플랫폼을 갖다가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는 내 네트워커로서, 내 사업자로서 그것을 갖다가 우리 김유신 사장님 책 있지 않습니까? 세 권 나왔는 중에 어, 괜찮은 책을 갖다가 좀 어, 골라서 집중 좀 있고요. 네트워크의 리더십 강의를 좀 동영상을 갖다가 한 달간 집중해서 그 한다. 어. 그래서 나부터 신뢰를 하고 나한테 투자를 하자. 네. 매력 자본을 만들자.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첫 달에는요. 그러면서 모든 파, 어, 스폰서가 얘기하는 그 뭐야 어, 미팅에 아 모든 것을 온라인 미팅하고 그 다음에 그 오프라인 미팅을 다 참여해 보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내가 사장이지만 내가 따로 지금 고용할 사람이 없어요. 그냥 나 자신을 고용하시는 거예요. 내가 옛날에 내가 아니라 잠든 거인을 깨울 수 있는 내 안에 있는 잠재적인 있거든요. 보물을 찾으셔야 돼요. 잠재 능력을 찾으셔야 돼요. 그런 좋은 책들이 있어요. 그리고 시간 관리가 이제 부업을 하기 시작하기 때문에 시간 관리를 잘 하셔야 돼. 그래서 중요한 것을 먼저 하시는 그걸 하기 위해서는 시간 도둑을 없애서 시간을 갖다 정리하시는 것이 필요해요. 철저하게. 그래서 쓸데없이 티비 보던 거, 쓸데없이 술 한잔 먹던 거, 그 다음에 기타 등등, 그 다음에 잡담하던 거, 카톡하던 거, 이런 거 싹 끊으셔야 돼요. 그래서 내 안으로 깊게 나의 인생에 대한 내 원하는 꿈에 대해 깊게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을 주도적으로 관리하실 수 있도록 나를 고용해서 나를 최고의 그 저기 종업원으로 만드시는 거예요. 나를. 그러려면 내가 또 세 번째, 내가 백 일 동안 할 일은 프로가 돼야 되는데 이 네트워크 프로가 되려면 실제로 사업 설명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제품을 갖다가 시그니처 제품을 갖다가 내가 효과적으로 알릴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준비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보상 플랜도 알릴 수 있는 그 준비를 하셔야 돼요. 단순히 소비자 아마추어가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먼저 잘 배우고 연습하고 몸에 갈고 백 일 동안 완벽하게 네트워크의 리더, 사업자로서 변신하는 그 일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거에 집중하셔야 돼요. 본게임 나가기 전에 어떻게 해요? 저거 정도 백 일 정도를 하면서 최초 한 달은 배우는 데 집중하시고요. 두 번째 달에는 명단 작성과 자유로 가는 육 단계를 통해서 명단 작성, 초대하는 것들을 갖다가 집중하시면서 어떻게 해요? 파이브 스타를 반드시 만들어서 브론즈나 실버 정도는 되겠다. 응? 브론즈나 실버는 되겠다. 그래서 이런 성공스쿨의 리더십을 배울 수 있는데 이과에서 백 일 같이 보내시는 것.
어, 내면의 힘을 키우시는 것, 나를 고용해서 나를 인테리어하고 나를 갖다가 어떻게 가꾸는 일, 그 부분을 철저한 것이 사업의 기초를 다지는 거고, 그것이 잘 다져진 사람이, 백 일이 잘 되는 사람은 그것이 습관화가 됩니다. 좋은 습관화가 되고, 그 습관화된 것들이 어떻게 해요? 새로운 파트너가 생겼을 때 그것을 갖다가 복제해 줄 수 있는 자랑스러운 힘이 생기는 겁니다. 명심하십시오. 이거는 이미 검증된 내용이고 여러분들은 현재 아마추어입니다. 아마추어인 것을 인정하고요. 사회에서 대단했던 거 다 버리시고요. 네트워크 마케팅에는 내가 아마추어다. 그래서 완전히 기초에서부터 새롭게 배우겠다. 그런 마음의 자세. 그리고 어떻게 해요? 기왕이면 파이브 스타. 적어도 파이브 스타 두 번. 그러니까 ten star 한번 내가 찾아보는 것. 그것을 삼 개월을 목표로 하고 사 개월, 오 개월, 육 개월 내에 적어도 이십, 내가 이십 명 정도를 추천하는 거, 만드는 거, 그 스타를 만드는 거. 그래서 육 개월이 지나면 기본적으로 auto gold 사파이어 정도가 되면서 끝납니다. 사업 기틀이 끝나요. 그러면 자동으로 다이아몬드가 성취돼서 한 일 년 반 정도 지나면 월 천에서 천오백을 받는 시간으로부터 자유를 얻는 그런 다이아몬드가 되실 겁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예.